안녕하세요. 천둥새총입니다. 아, 이번에 제가 이제 새총 마지막 아, 모델 버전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강구, 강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아노다이징을 해서 어, 뭐 이제 굉장히 좀 강도 높이는 작업, 그리고 색감도 여기는 금장, 그리고 이쪽은 블랙 계열인데, 이번 아노다이징은 한 여덟 시간 정도 작업을 해서 어, 굉장히 강도가 높습니다. 좀 비용적으로도 많이 더 들어갔지만은 좀 우수한 품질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조립할 때 보면 여기 침이 있죠? 이 침을 꼽아 줌으로써 여기에 이렇게 침을 이렇게 넣어주면 새총 손잡이를 조립할 때 그 자리에 맞춰주면 이렇게 딱 맞아서 움직이질 않습니다. 이게 그쵸? 어, 조립할 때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유격이 있어서 좀 옆에가 안 맞는 부분이 있을까 봐서 그렇게 신경을 썼고요. 그리고 이 표면 처리도 이제는 다 알 작업을 해가지고 어, 이제 날카로운 부분 자체를 만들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 활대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곡선을 만들어 주어가지고 다 부드러운 면 처리를 했고요. 지금 강구 이렇게 흘러내리죠. 예, 흘러내리면 이 끝에 와서 딱 걸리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, 이제 이 육각 볼트로 넣고 돌려주면 뭐 이제 완성품이 바로 됩니다. 그리고 위에 부싱, 위에는 아, 부싱 마무리를 해서 옆에서 봤을 때 이 표면이 그냥 일자형이죠. 어, 전혀 튀어나오지 않았어요. 그리고 부싱 이 끝나는 뒷부분도 곡선 처리를 해서 아, 매끄럽습니다. 뒤로 나왔을 때 이 표면도 이제는 날카로운 부분을 아예 없앴어요. 사실은 그 자리를 손을 대게 되면 또 공간이 뜬 것처럼 보일까 봐서 어, 손 대는 걸 좀 꺼려 했는데, 뭐 먼저 제작을 했을 때 그 부분이 좀 날카로운 부분이 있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어, 제가 그 부분을 참고해서 다시 한번 이 제작을 하면서 샘플을 만들어 보니까 어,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. 음, 오히려 뭐 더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는 부분이 만들어진 것 같아서 어, 이대로 진행을 하기로 했고, 지금 이거는 우파지죠. 이렇게 두툼한 부분이 손바닥 쪽이고, 그쵸? 이렇게 손바닥 쪽이고 얇은 부분, 요 얇은 부분이 바깥쪽이에요. 그래서 우파지, 이제는 우파지를 만들어 냈습니다. 아, 좌파지만 계속 만드니까 우파지 하시는 분들이 아, 연락이 오-, 오시는데, 사실 이걸 설계를 또 다시 하고 뭐 진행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아무래도 비용적으로다가 자꾸 지출이 되니까 아, 이거 한 가지 한 가지 진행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제가 이 밀리미터짜리 이 광섬유를 여기에 끼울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는데, 요건 한번 잘라서 한번 쓰고 또 한번 쓸 수 있게 두 개 분량씩 이렇게 넣어 드리려고 해요. 이걸 제가 넣어 드리니까 또 어느 분들 말씀하시기를 그냥 가늠자 부분, 부분으로 탁해서 그냥 보고 싶다, 그러니까 굳이 넣지 않아도, 어, 될 것 같아서 제가 넣으실 분은 뭐 요걸 잘라서 라이터로다가 끝부분 끝부분만 살짝 지져주시고 눌러주시면 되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손목끈, 아, 제가 이 손목끈도 구입을 해서 이게 아무래도 새총이 고가이다 보니까 혹시나 떨어져서 찌그러지거나 기스나면 많이 속상하실 것 같아서 손목끈도 제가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게요. 그리고 편하신 대로 길이 조절하셔서 묶어 쓰시면, 어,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 광섬유, 어, 두 번 정도 쓸 수 있는 길이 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, 요 정도씩 끊어서, 어, 동봉해서 드리고, 그리고 이 손목끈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가격, 어, 댓글로 계속 물어보시는데, 아, 또 이게 뭐 너무 가격이 고가여 가지고 사실 댓글에 거기에 달아드리기가 뭐해서 제가 댓글을 달지 않고 문자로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아, 그냥 제가 뭐 여튼 이 판매 가격을, 어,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지금, 어, 사실 이번에 비용은 더 들어가고 힘들었지만 앞으로도 뭐 계속적으로 다 찾아주시는 분들 위해서, 어, 제가 생산을 하려고 생산 라인하고 어쨌든 얘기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가격은 지금 이 모델 제가 이렇게 손목끈까지 다 준비해서 드리고 삼십만 원, 아, 먼저 두 번째 버전도 삼십만 원이었습니다. 어, 그거보다는 사실 지금 더 비용 지출이 됐지만은 뭐 여러분들한테, 어, 고마움의 표시로 그대로 가격은 유지하고 상품은 더 고가의 상품으로다가, 아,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우파지, 좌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우파지는 다섯 정 준비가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좌파지는 뭐 지금 제가 예약을 하기를 한 열다섯 정 정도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총 이십 정 정도 지금 선착순 예매, 가격은 삼십만 원. 자, 이제 삼십만 원이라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 상에 발표를 했으니까 어, 뭐 댓글로 아니면 문자로 예약을 해주시면 제가 성함하고 주소하고 기입해 놨다가 어, 이거 출고되는 시기는 칠월 중순쯤 예상합니다. 지금 뭐 물량들이 많이 작업하시는 양이 많다고 하셔서 제가 칠월 중순경이니까 뭐 딱 칠월 십오일 이렇게 잡지 않으셔도 어, 될 것 같아요. 그, 그 이전이 되거나 약간의 한 오 일 정도 앞뒤, 어, 이렇게 간격의 시간은 좀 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천둥궁 삼. 자, 이번 버전, 자, 출시하고 예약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